좋은 아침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십사 절 말씀 보겠습니다. 칠 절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라. 팔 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자, 예수님께서는 어, 기도자의 어, 바른 자세 그리고 또 기도자가 가져야 될 확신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칠 절에 구하라, 찾으라, 두드, 문을 두드리라 이런 동사들이 나오는데요. 이것의 원어의 어, 형태를 보면 셋 다 단회적인 동작이 아니라 연속적인 동작을 뜻합니다. 계속 구하라, 계속 찾으라, 계속 문을 두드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바른 기도의 자세는 무엇입니까? 한번 해보고 마는 것이 아니라 응답이 있을 때까지 지속적으로 해야 된다는 것을 이 단어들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하는 자에게, 찾는 자에게, 문을 두드리는 자에게 구하는 이마다 받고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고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인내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드린 기도에는 반드시 응답의 축복이 있다라고 확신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확신이 얼마나 확실한 것인지를 증거하기 위해서 부모와 자녀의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구 절부터 볼까요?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십일 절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자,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부모와 자녀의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악한 부모도 자녀가 떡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던져주거나 생선 달라고 하는데 뱀을 휙 던져줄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 부모도 좋은 것 줄 줄 알, 주려고 하는 마음은 있잖아요. 능력이 없어서 혹은 또 자기가 상처가 많아서 받아본 적이 없, 없기 때문에 마음은 있지만 어, 이렇게 마음과 다르게 행동할 수 있어도 마음만큼은 좋은 것 주려고 하잖아요. 근데 하물며 하나님이시겠습니까? 능력이 많으시고 정말 온전하신 하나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이시겠습니까? 세상 부모보다 우리를 더 잘 알고 계시고 세상 부모보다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더 잘 아시고 어떻게 주어야지 유익한지도 더 잘 아시는 정말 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세상 부모는 때때로 주는데 어리석게 애정을 표현함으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 복이 아니라 해가 되게도 하지만 하나님은 풍성하실 뿐만 아니라 지혜로우셔서 기다리면서 구한 자에게 가장 적절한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주셔서 무조건 유익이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좋은 것 주십니다. 좋은 때에 좋은 것 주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면 인내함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한편 여기서 예수님께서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이 동사를 사용하셨는데 동일한 동사가 잠언에도 나옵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린다. 그런데 이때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서 얻어야 될 것으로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가장 좋은 것으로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coughs> 잠언에서는 그것이 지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혜의 문을 두드리고 지혜를 찾고 지혜, 지혜를 구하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지혜가 가장 좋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또 누가복음에 보면 어, 여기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지 않겠느냐 할 때 이 좋은 것을 성령으로 바꾸어 놓은 것을 또 볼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연결하면 좋은 것이란 지혜고요. 또 좋은 것이란 이 지혜는 성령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이 지혜야말로 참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을 주기 때문에 여러분 이 지혜가 가장 소중한 가장 좋은 선물이 되는 것입니다. 어, 이 정말 성령을 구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깨닫고 제대로 실천할 수 있는 어, 참된 지혜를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저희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자, 이제 십이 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예수님께서는 어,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이것을 어, 율법과 선지자, 곧 다시 말하면 구약 전체를 요약하는 정신이라고 어, 병행 본문에서는 어, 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이것은 이제 <coughs> 이것이 구약 전체의 요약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 십이 절을 황금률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기독교 신앙의 황금률, 누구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근데 이 정신이요, 사실은 다른 종교의 황금률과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다른 종교의 황금률은 무엇입니까? 너희가 원하지 않은 일을 남에게 시키지 말라는 것이죠. 근데 여기에 비해서 그 너희가 원하는 것, 너희가 정말 받고 싶은 것으로 남에게 먼저 주라. 굉장히 적극적인 사랑의 행위를 도전하고 있다는 점에서 다 타 종교의 황금률과 굉장히 많이 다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소극적으로 범죄하지 않고 이 세상에서 겨우겨우 잘 버티기를 바라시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사랑을 실천함으로 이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바꾸어 가기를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 보면요, 악을 행하는 것뿐 아니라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그것이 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복음은 굉장히 적극적이고 우리에게 적극적인 사랑의 실천을 <coughs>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십삼 절, 십사 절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십사 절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자, 한편 성도가 어떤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에 절대로 쓰지 않아야 될 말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다들 그렇게 하는데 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고 있는데, 이런 말들 신자는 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고 하면 신자는 워낙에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넓고 큰 길을 택하는 자가 아니라 어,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지 않는 좁고 협착한 길을 찾는 사람입니다. 곧 구원의 문은요, 천국의 문은 사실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문은 넓고 큰 길이 아니라 좁고 협착한 길입니다. 그 길을 쫓아서 천국을 향해 나아가는 성도들이기 때문에 선택의 기로에서 뭐 다들 그렇게 사는데 이것은 우리의 정체성에 결코 맞지 않는 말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도리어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넓고 큰 길이 멸망으로 이끌 수, 이끄는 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은 자입니다. 그래서 정말 그 십자가를 통해서 어, 그 이제 우리는 우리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진리의 길은 좁고 험한 것이 당연합니다. 그래서 십자가가 필요합니다. 어, 십자가를 통해서 어, 십자가 지고 가는 길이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이라는 사실을 명확히 알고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는 것이 신자의 인생 걸음이고 선택의 어, 그 기준이 되어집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신실하게 기도하게 하여 주십시오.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시는 하나님, 지혜로우신 하나님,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실 수 있는 하나님 앞에서 구하는 것이니 지치지 않고 신실하게 기도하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깨닫고 제대로 실천하는 것이 최고 선한 것임을, 가장 좋은 것임을 고백합니다. 또 성령께서만이 주의 말씀을 제대로 깨닫게 하시고 제대로 지킬 수 있게 하심을 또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성령을 구하고 지혜를 구하는데 지치지 않고 인내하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적극적으로 사랑을 실천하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라고 하여 주신 주님, 하나님 누구든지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오늘도 남을 먼저 섬기는 지혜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걷는 넓고 큰 길에서 안도감을 느끼고 서로서로가 어, 격려하면서 괜찮다라고 문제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인생 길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을 걸으며 진리의 길을 어, 걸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경험하고 구원을 보여주는 어, 진리를 쫓는 주의 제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